발열. 언제부터 열이 났나요? 갑자기 또는 서서히. 몸 어디가 불편하신가요? 열이 계속 있었나요? 아니면 열이 있다가 없다가 했나요? 며칠 간격으로 열이 났나요? 점점 더 심해지나요? 이전에도 열이 났던 적이 있나요? 해열제를 드셔보셨나요? 효과가 있었나요? 열을 직접 재보셨나요? 몇 도였나요? 전신, 오한, 체중 변화, 피로, 근육통, 전신 쇠약감, 탈수 증상, 목마름, 어지럼증, 호흡곤란, 피부 및 결체 조직, 피부 발진, 관절통, 소화기, 식욕저하, 오심구토, 설사, 변비, 복통, 황달, 비뇨기, FUND, 혈뇨, 옆구리 통증, 신경, 두통, 팔다리 힘 빠짐, 호흡, 기침, 가래, 콧물, 목 아픔, 식은땀, 야간 발한. 혹시 성관계 상대가 여러 명이신지요? 최근에 해외여행을 다녀오신 적이 있으신지요? 최근에 야외 활동을 하신 적이 있으신지요? 어느 지역에 살고 계신가요? 접촉한 동물이 있나요? 모기나 진드기에 물린 적이 있으신지요? 해산물 등 평소와 다른 음식을 먹었었나요? 아픈 사람과 접촉한 적이 있나요? 단체 생활을 하고 있나요? 예전에 건강검진 받은 적이 있으신지요? 독감 예방접종을 받으셨나요? 최근에 수술을 받은 적 있으신지요? 고혈압, 당뇨, 결핵, 간질환 앓으시는 거 있으신지요? 복용 중인 약물이 있나요? 술을 드시나요? 흡연하시나요? 직업이 무엇인가요? 가족이나 주변 사람들 중에 비슷한 증상을 앓고 계신 분이 있으신지요? 질분비물, 임신 가능성.